국민 악녀가 아닌 처절한 운명에 놓인 짠내 아이콘 민채린으로 돌아온 이유리. 드라마 숨바꼭질에서 재벌 상속녀의 대용품으로 살며 욕망과 애정을 갈구하는 매운맛 캐릭터를 선보였는데요. 욕설과 삿대질 없이는 절대 볼 수 없는 마라맛 드라마. 그녀의 미친 존재감 지금 확인하시죠.
뷰티 소셜 클럽 대상 메이크 퍼시픽입니다.
화장품 기업 상속녀이자 이 시대 여성들의 워너비 채린.
일대 창업주시죠. 화장품 업계의 산 증인과도 같은 나해금 여사님께서 우리 손녀 따님 보시면 정말 흐뭇하시겠어요.
할머니께서 안 계셨더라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참에 이 방송을 보고 계실 할머님께 직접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할머니는 제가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저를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고맙습니다.
하지만 나해금 여사에게 그녀는 자랑스러운 소녀가 아닌 가증스러운 존재였죠.
그리고 사랑합니다.
끔찍하고 떨리는 물건.
밖에선 모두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고 있던 그녀지만
할머니,
집안에선 할머니의 샌드백 신세!
너 혹시 우리 수아 못 돌아오게 부적이라도 품고 다니는 거 아니야?
뭐라고요?
알게 뭐야? 그 옷 속에 추악한 부적 품고 다니면서 묘사를 떠는지.
게다가 수아 타령은 물론 한때 악플 좀 달아본 실력인 할머니의 막말까지 들으며 온갖 핍박도 받아야 했는데요.
똑똑히 보셨어요? 부적 같은 게 있는지 똑똑히 보셨냐고요?
도대체 그녀는 왜 이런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는 걸까요? 사실 채린은 나해금 여사가 친손녀인 수아를 위해 입양해온 아이였습니다.
이제 두 아이의 운명은 하나가 됐습니다. 저 아이는 아가씨의 액을 받고 아가씨는 무병장수할 것입니다. 상속녀로서 승승장구할 거니까 두고 보십시오.
친손녀의 액바지로 말이지요. 그러나 무당이 엉터리였을까요? 수아는 숨바꼭질을 하며 놀다가 괴한에 의해 사라져버리고
너 때문이야. 네가 없어졌어야지. 우리 수아 대신 네가 없어졌어야지.
채린을 향한 원망의 싹도 생겨납니다. 그날 이후 진짜 가족을 꿈꾸게 된 채린. 친딸이 집을 나갈 때 동시에 정신도 나간 엄마를 위한 친딸 코스프레.
엄마 수아 왔어요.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 불러줄까?
우리 공주 좋아하는 몇 가지 있지. 엄마 표정이 왜 그래요? 이 노래 싫어요?
너 수아 아니잖아.
그러나 모든 게 들통나버리고
이따위 약이나 먹이면서 언제부터 수아인 척했어? 이런다고 네가 수아가 될 수 있을 것 같니? 100번 1000번 수아인 척해도 넌 아니야. 넌 절대 수아가 될 수 없어. 내 딸이 될 수 없어! 엄마, 한 번만 더 수아 옷 입고 수아인 척하면 너 내 손에 죽어.
엄마에게마저 버려진 채린. 이제 집안에서 치우고 싶은 끔찍한 존재이자 꼭두각시가 되었는데요.
결혼식은 언제가 좋을까요? 빨리 해치우죠. 어차피 할 거.
우리 결혼해요? 이봐요. 문재상 씨, 우리 방금 전에 만났어요.
그게 문제가 되나요? 뭐 그럼 첫눈에 반한 걸로 해두죠.
갑질 전문 태산그룹 후계자 재상과의 맞선 자리에서 다짜고짜 결혼 통보를 받는 그녀. 이걸 프로포즈라고 하고 있니?
와서 앉아요. 태산그룹 안주인은 그런 행동은 어울리지 않아요.
비켜요. 당장.
마음에도 없는 결혼은 싫다며 거절하려 했지만 가녀리게 내던진 접시와 함께 산산조각 나버린 그녀의 자존심.
그쪽은 선택지가 없어요. 그대 어르신과 이미 끝난 얘기니까.
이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매매혼이고 이를 꾸민 자는 역시 할머니.
안 해요. 할머니가 원하는 결혼 절대 안 해요.
그렇다면 할 수 없지. 들어들어오게.
자신의 명령을 거부하는 채린이 가소로운 나해금 여사. 재벌가 매운맛 클리셰를 제대로 보여주고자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나 회사 일에서 열심히 일한 게 단데. 주인처럼 일한 게 전부인데?
그게 네가 여기 있는 이유야.
뭐라고요?
주인 노릇한 거. 수아가씨 대신 감히 네가.
그 20년이란 세월 동안 난 단 한 번도 대충 해본 적 없어. 그럼 그 시간 아무것도 아니에요? 핏줄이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전생인 연민정 시절부터 벗어날 수 없던 핏줄 집착. 점점 숨이 막혀오는데요.
이렇게 가면 어떡해요? 나 어쩌라고?
나한테 묻지 마. 넌 이미 알고 있으니까.
결국 살기 위해 채린은 강제 결혼을 받아들입니다.
선남선녀가 따로 없어요. 제가 본 신랑 신부 중에 진짜 최고세요.
그렇죠. 우리 천생연분 같죠?
진짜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런데 뺀질이 문재상은 어디 가고 이 훈훈한 남자는 누구요?
어때요, 우리? 우리 잘 어울려요?
완벽한 커플이십니다.
사실 결혼에 노관심인 재상, 비서 은혁을 아바타로 보낸 거죠.
하려거든 제대로 해요. 오늘 그쪽은 문재상 대신이니까 적어도 난 다른 사람 눈에라도 행복한 신부이고 싶어요.
가짜와 아바타의 기묘한 만남 이후 난 슬플 땐 학춤을, 아니 한강에서 주사를 부린다는 채린의 모습에 은혁이 화를 내려는 순간,
나 다섯 세고 이 손 놓을 거예요. 선택해요. 내가 빠져 죽는 걸 지켜보든가 아님 달려와서 날 붙잡든가. 하지만 끝까지 책임질 거 아니면 구하지 말아요. 하나.
진짜 가족으로 인정받을 수 없다는 사실에 모든 걸 내려놓으려는 채린을 자신도 모르게 꽉 붙잡았습니다.
분명히 말했지, 내가. 끝까지 책임질 거 아니면 모른 체 하라고.
물에서 건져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악에 받친 모습에도 은혁은 눈을 뗄 수 없고 그녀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데요.
자기야, 무슨 생각해?
어?
하지만 은혁은 이미 연주와 결혼을 앞두고 있던 상황. 다가갈 수도 또 다가가면 안 되는 채린을 향해 싹트는 이 미묘한 감정을 모른 채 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은혁의 결혼식 당일 하객으로 참석한 채린은 책임지랬더니 도망가는 신랑에게 두툼한 축의금 대신 뼈 때리는 축하 인사를 건네는데요.
왜 여자였다고 말 안 했어요?
말하면 뭐가 달라지나?
적어도 속은 기분은 안 들었겠죠. 당신한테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여자랑 잘 먹고 잘 살아요.
진심이에요?
진심이 아니면?
진심이 아니길 바란다면 그럴 수 있나? 말해봐요. 진심이 아니길 바란다면.
진심이에요.
결혼식장에서 난데없이 진실게임 펼치던 은혁은 결국 그녀를 향한 감정을 인정하고야 마는데요. 그리고 신부의 손을 잡아야 하는 날 채린의 손을 대신 잡고야 맙니다.
이제부터 뭘 하든 난 진심이야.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거짓 같은 건 없어. 설령 비난을 받을지라도.
당신 미쳤어.
주체할 수 없는 사랑에 못 이겨 대형 사고를 치게 된 은혁. 그 모습을 신부 연주가 보게 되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부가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았지만 예상치 못한 키스신에 연주는 충격을 금치 못하고 절망 가득한 표정과 함께 식장에서 도망쳐버립니다. 한편 핏줄을 놓지 못한 해금은 다시 무당을 찾고
코앞까지 왔습니다. 어르신의 바람대로 수아 아가씨는 곧 돌아옵니다.
코앞까지 왔어? 우리 수아가, 내 새끼가.
채린은 믿기지 않는 엄마의 연락에 다시 행복을 꿈꾸는데요.
엄마가 먼저 전화를 다 주시고 이게 꿈은 아니죠?
그래.
안 그래도 지난번 일로 연락드리려고 했는데 엄마 앞에서 수아 옷 입고 수아 노릇한 거 정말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야 엄마가.
이때 뭔가를 발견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는 엄마. 그녀가 본 건
수아야.
수아라는 이름에 다급히 뒤를 돌아본 채린. 그녀의 눈에 들어온 건 바로 수아의 옷을 입고 있는 은혁의 아내 연주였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죠? 어린 시절 수아와 똑 닮은 연주의 모습이 믿기지 않는 채린. 그녀는 정말 잃어버렸던 수아일까요? 아니면 채린에 대한 복수심으로 수아인 척하는 걸까요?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이고 채린의 앞날은 어떻게 될 것인지 MBC 숨바꼭질 BTV에서 확인하세요.